주의 영은 생명으로 내게 살아있는 말씀대 말씀 받을 때 그 영 접촉해 내 생명 공급 되시네. 크신 영광 주 육신 입으사 기묘한 풍성 되셨네. 거룩한 중 거룩한 사람 내 영 안에 들어왔네. 11월 23일 목요일 아침부흥 동역자 김기아.
오 주 예수님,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7절로 8절 말씀 보자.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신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여 현재의 삶과 장래의 삶에 대해 약속해 줍니다.
아멘. 아들아, 생활 안에서 처신하는 법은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훈련하는 것이란다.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경건의 증거를 합당하게 나타내지 않는 어떤 것도 하지 말아야 해. 우리는 어떤 것이 합법적이거나 옳은가의 여부를 고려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경건의 표현, 곧 하나님께서 육체로 나타나신 것인지의 여부를 고려해야 한단다. 어떤 형제들은 술을 마시러 술집에 갈지도 몰라. 그들은 다른 성도들에게 자신들이 모든 속박에서 해방되었고 교회 생활 안에는 어떤 율법적인 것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모든 성도는 아닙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는 이런 종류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해야 해. 분열을 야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도록 교회를 올바른 노선 안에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분별력이 있고 강해져야 한다는. 우리의 생활은 경건해야 하고 느슨하지 말아야 하며 우리는 모두 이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야 한단다. 아들아, 교회 생활에서 처신하는 법을 다시 말해볼까?
교회 생활 안에서 처신하는 법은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훈련하는 것이야.
우리는 어떤 것이 합법적이거나 옳은가의 여부를 고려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경건의 표현, 곧 하나님께서 육체로 나타나신 것인지의 여부를 고려해야 해.
그래, 하나님의 경륜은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분배하시기 위한 그분의 가정행정, 곧 그분의 계획인데, 그분의 분배는 경건의 생활을 산출하고 사실상 경건은 신성한 분배의 결과란다. 하나님의 분배에서 산출되는 경건한 생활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에 달려있어. 경건의 생활은 하나님의 분배에서 나온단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생명이 없는 그릇들 안으로 분배하고 계신 것이 아니야. 약국에서 약들을 생명이 없는 용기, 즉 병들 안에 보관되는데 그 병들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협력이 필요하지 않아. 그렇지만 하나님은 취향과 선택과 선호와 느낌과 생각과 사고방식과 의지 등을 가진 살아있는 그릇들인 우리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신단다. 우리가 주님과 협력하기 위해 우리의 영을 강하게 훈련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분배하실 수 없어. 우리의 영은 받아들이고 보유하는 기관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분배를 위한 입구란다. 우리의 영이 활짝 열릴 때 우리의 온 존재가 열리지. 그럴 때 하나님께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넣어 주실 수 있는 길이 생긴단다. 하나님의 분배는 우리의 동역에 달려 있어. 그리고 우리의 동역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이야. 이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란다. 걷는 것이 우리의 발과 다리를 훈련하는 것이듯이 오직 기도만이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데, 기도할 때 우리는 너무 지나치게 물질적인 것들과 개인적인 사안들에 관심하여 그것들이 목표가 되도록 두어서는 안 돼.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만지고 하나님을 접촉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란다. 이런 종류의 기도가 우리의 영을 훈련하고 우리의 영이 열리게 해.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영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그럴 때 신성한 분배가 즉시 우리 영 안으로 흘러 들어온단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경건의 생활인데, 경건의 생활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우리 안으로 분배하신 것에서 나온단다. 이것은 우리의 영을 충분히 훈련하는 것에 달려있어. 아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지?
하나님의 분배는 우리의 동역에 달려있어. 그리고 우리의 동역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이야. 이것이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이지. 오직 기도만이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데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만지고 하나님을 접촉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라고 했어.
그래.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틀에 박힌 방식으로 기도하면서 참되게 주님을 만지지 못할 것인데 이것은 우리 자신의 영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야. 우리는 오 주님이라고 말하는 습관을 세워야 해. 우리가 오 주님이라고 말할 때 주님을 만지게 되고 이것이 영을 훈련하는 습관이 되는 거야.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오 주 예수님이라고 말하도록 자신에게 강요해야 해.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에게는 강한 의지가 있지. 그들은 훈련하도록 자기 자신에게 강요한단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서 강하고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영을 사용하도록 우리 자신에게 강요해야 해. 우리의 가정생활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해보자. 그때 우리 자신의 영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생각과 의지와 감정을 포함하여 우리의 혼 전체가 가장 무시한 부분이 될 것이야. 그럴 때 혼이 우리를 사로잡고 압도할 것이며 결국에는 우리의 영을 억누를 것이야. 그 결과 우리는 심하게 화를 낼 수도 있어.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마다 우리의 영을 훈련하도록 우리 자신에게 강요해야 해. 우리의 영을 훈련하거나 사용하도록 우리 자신에게 강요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된단다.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 자신을 훈련하는 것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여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사는 것이란다. 아들아, 우리의 영을 훈련한 습관 중 가장 유력한 것은 무엇이라고 했지?
우리는 오 주님이라고 말하는 습관을 세워야 해. 우리가 오 주님이라고 말할 때 주님을 만지게 되고 이것이 영을 훈련하는 습관이 되는 거야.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오 주 예수님이라고 말하도록 자신에게 강요해야 한다고 했어.
그래, 잘했어. 오 주 예수님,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의 영을 훈련합니다. 신체의 훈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모든 일에 유익하며 현재 삶과 장래 삶에 대해 약속해 준다고 하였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멘.